오늘은 백육십일 번에서 백칠십 번 단어입니다. 첫 번째로 논란, surprised. 자, 여기서 z 발음에 surprised. 우리 놀라게 하다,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 surprise에서 같이 나온 단어예요. 이 번 여우, fox. X는 x 발음이 나죠. 그래서 fox, fox 이렇게 됩니다. 삼 번 서 있다, 견디다, stand, stand. 사 번 중간의, middle. 끝에 이 소리 안 나고 자음도 하나만. 그래서 middle. 오 번 명사로 정원, 동사로 정원을 손질하다. garden, garden. 이는 소리 나지 않습니다. 육 번 화난, angry, angry. 칠 번 집어들다, 고르다, pick. 여기 보면 크, 크 발음이 두 번 겹치니까 당연히 소리는 하나만 내면 되겠죠. pick. 팔 번 분필, 그리고 동사로는 분필로 쓰다. chalk. 이 L은 소리 나지 않습니다. chalk. 구 번 지우개. 우리 지우다가 뭐죠? erase라는 동사가 있죠. 그래서 우리 동사나 동, 단어 끝에 er를 붙이면 그거를 하는 도구나 사람으로 바뀌죠. 그래서 eraser. 어, 끝에 이미 e가 있으니까 얼마 붙여줄게요. 그래서 eraser, 그래서 지우는 것, 지우는 도구, 지우개가 됩니다. 마지막 동, 명사로 던지기, 동사로 던지다. Throw, throw. 그러면 강세 확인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놀란 surprised, 여우 fox, 서있다 견디다 stand, 중간의 middle, 정원, 정원을 손질하다 garden, 화가 난 angry, 집어들다 고르다 pick, 분필, 분필로 쓰다 chalk, 지우개 eraser, 던지기, 던지다 throw. 영어만 함께 읽겠습니다. Surprised, fox, stand, middle, garden, angry, pick, chalk, eraser, throw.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